좌표 평면 두 점 A와 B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이라고 했어요. 그럼 우린 간편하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? 에이비의 제곱이 사와 같다. 이는 에이비의 제곱 뭐예요? 좌표가 주어져 있으니까 에이 육의 제곱 더하기 비 팔의 제곱이 사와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는 어, 근데 이 식은 지금 어떤 식으로 보여요? A를 어떤 x로 A, b를 어떤 y라고 봤을 때 이렇게 좌표 평면에서 육, 팔이 중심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의 제곱, 즉 사, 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한 원으로 보일 수도 있지 않아요? 그렇게 됐을 때 이 좌표가 지금 육, 팔이고 에이비가 뭐예요? 에이비의 자취가 이런 식으로 원 위에 있는 어떤 한 점이겠죠. 그랬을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원, 이 원 위와 이 원점 간의 거리를 제곱한 것과 같겠죠. 즉 이 길이가 그것의 루트와 같겠죠. 그랬을 때 이거의 최소값은 언제예요? 이 원과 이 원점이 지나는 이 길이를 생각을 해봤을 때 P가 그것의 반지름에서 뺀 만큼 있을 때, 즉 무슨 말이냐? 이 길이가 루트 육 제곱 플러스 팔 제곱인데 즉 루트 삼십육 더하기 육십사를 해서 백의 루트 십과 같은데 이것의 최소값이 언제가 되냐? 바로 이 십에서 반지름 이만큼을 뺀 이렇게 P의 점이 이 위치에 있고 그 길이가 팔과 같을 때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랬을 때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팔과 같으니 우리는 그것의 최소값이 얼마다? 육십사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네요.